나는 내 고지 희는 너를 떼고 엎어진 슬피 못해 우리도 너무 샐러드 먹으니. 우와!
<coughs>
오늘은 왜 볶음밥 했어?
응?
오늘 왜 볶음밥 했어?
어, 엄마 비빔밥 나물 해놓은 게 있어서 응, 비벼줬어. 예. 딴 거 먹고 싶었어?
응.
뭐가 먹고 싶었어? 내일 해줄게, 엄마가. 루비 먹고 싶은 거. 뭐 해줘, 내일? 내일 뭐 해줄까?
아, 누룽지.
누룽지 해줘?
응.
누룽지는 지금 없어, 누룽지는. 엄마가 다시 누룽지 해야 돼. 다음에 해줄게, 누룽지는. 조만간. 응. 어. 아우! 천천히 조금씩 먹어. 어. 응. 나 김치도 같이 먹어봐.
너무 많이 들어가나.
입에 너무 많이 있어?
응.
알았어. 응. 손, 손, 손. 루비야, 손 치우고. 턱 개고 먹는 거 아니야? 손 치우고 먹어. 루비야, 먹을 때 그렇게 먹는 거 아니야. 예의가 없는 거야, 그렇게 먹는 거. 손 떼고. 루비야, 손 떼고. 밥 먹을 때 그렇게 먹는 거야? 그럼 손 어떻게 해야 돼? 그래. 잘하네.
그렇지.
시금치도 먹어봐. 루비. 시금치 한번 먹어봐.
응.
뭐야?
시금치. 맛있지?
같이 안 먹을 거야.
응. 그럼 뭐 먼저, 그 먼저 먹고 입에 있는 거. 응.
이건 안 먹을 거야.
아니, 이거 맛있어. 한번 다시 한번 먹어봐. 이번에 오늘 좀 맛있어.
이, 이 안 아프겠어?
어, 이번에 안 아프겠어.
왜?
엄마가 안 아프, 이번에 안 아파. 안 아프지 지금?
응.
응, 봐봐.
왜 진하게 했어?
응? 아, 마늘, 엄마가 욕심이 과해서 마늘을 저 많이 했어요. 한 번 더. 어.
꿀로 했어?
아니, 아니. 마늘을 넣었어, 거기다가.
음!
그래서 매웠구나. 그래.
그 약간 매웠구나.
음.
응? 응?
음.
그렇게?
음.
이거를 여기 저기 더 줘.
음, 이제 다 먹고, 거기 있는 거 먼저 다 먹고. 야, 브로콜리만 먹으면 어떡하냐?
응?
브로콜리만 먹으면 안 되지. 딴 것도 잘 먹어야지. 응.
같이 안 먹을 건데?
응, 따로따로 <laughs> 먹어. 응. 맛있어?
응.
음. 아. 응. 아.
음.
잘 먹네. 응?
아구나 작.
응.
이거 먼저.
아, 한 번, 한 입만 먹어. 한 입만 조금 먹어. 아. 좀 더 먹어. 한 번 더. 야, 크게 가. 응.
자, 아. 응.
다시 안 먹는다고.
알았어. 이제 네, 네 알아서 먹어.
<laughs> 다시 안 먹는다고.
알았다고.
<laughs>
응. 어, 입, 입 아파, 아파. 시금치 먹어. 응.
또잉.
고기도 한번 먹고, 루비. 고기 한번 먹어.
가지다구나.
음, 음.
응, 응. 아니, 무슨
안에 소고기랑 돼지고기랑 어, 표고버섯 가루랑
응, 응.
또 뭐 넣었지 엄마? 마늘이랑 넣은 것 같아.
어?
마늘 넣은 것 같아, 마늘. 마늘 아주 조금. 티 안 나지 오늘은?
음,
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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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시금치도 먹고 한번. 음.
응. 시금치. 응, 응, baby spinach 먹어. 응, 응,
보이고?
응. <laughs> 뭐야? 먼지야, 먼지.
<laughs>
멸치도 먹고 김치도 먹고 빨리. 응. 빨리 멸치도 먹고 김치도 먹고 해.
근데 이거 물고기 같아, 엄마.
어, 그 물고기야. 멸치야.
왜 여기 눈도 있는데 여기?
어, 그래 그래. 눈도 있어. 멸치야. 응.
응?
어, 멸치.
여기? 멸치는 이 물고기는 왜 눈이 있어?
응. 멸치는 물고기야, 물고기. 작은 물고기야.
왜?
음. 물, 물고기류니까. 응. 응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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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아, 흘려, 흘려.
다시 안 먹은 거야.
아,
다시 안 먹을 거야!
아우, 알았어.
<laughs>
같이 먹어야 맛있는데. 음, 알았어.
여기 많이 떴잖아, 많이.
음, 알았어.
어, 부러졌어, 이거.
아니야, 부러진 거 아니야.
왜 빠졌어?
음.
음. Every day we talk night. 시가 없는 나를 친구 달래고 리고 너 아직은 니라도 나는 니루팅 나나나 나나나 그만.
웃기고 있네. 다 먹어. 고기, 고기는 다 먹어야 돼, 고기. 응, 아, 자, 아. 한 번 더 크게. 자, 자. 자, 한 번 더.
여기.
여기다, 자. 응, 자. 한 번 더, 한 번 더 크게 먹어. 너 크게 먹어. 자, 어. <laughs>
음.
Minimum 그만.
안 돼. <laughs> 더 먹어. 왜? 이거 먼저 먹어. 시금치부터. 음, 어. 어. 음. 음.
음,
한 번 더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크게 싸게 한 번 더, 한 번. 어, 됐어.
음, 그만.
아이, 더 먹어.
음, 음, 먹고 싶나?
음, 조금 더 먹어.
음,
너 그럼 이제 까까 같은 것도 아무것도 안 줄 거야, 너? 야, 까까는 많이 먹고 밥은 안 먹냐?
아니,
너 까까 같은 거 많이 먹고 싶으면 밥도 많이 먹어야 돼, 알았어? 네, 아지. 음, <laughs> 한 번만 내. <laughs> 한 번만 내 하라고? 한 번 하라고. 깐족대지 말고. 야, 신누비 한 번. 네. 엄마. 왜?
물, 우유 마셔.
근데 이거가 여기, 아, 아, 그래갔어.
<laughs> 뭐라고? 그게 들어갔어? 괜찮아. 응. 먹어. 응. 이거 왜? 물 마셔. 우유 마셔, 루비. 좀 나? 좀 나?
음, 이제 빼졌어.
응, 빠졌어? 응.
음,
꼭꼭 씹어 먹어.
그만.
안 돼. 그러면 고기만 다 먹어. 딴 건 안 먹어도 되는데 고기만 다 먹어.
음,
고기랑 계란만 다 먹어, 그러면.
응?
응. 응. 왜, 너 이렇게 안 먹어, 너 먹어.
음,
아, 아, 아. 응. 김치 한 번만 더 먹어.
음,
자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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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그거 먹어, 그거 먹어. 그제 그거 먹어. 더 먹을 거야?
들어갔잖아.
알았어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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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, 미안해, 미안해. <laughs> 알았어, 미안해. 알았어, 알았어. 뱉어, 뱉어. 뱉어, 뱉어. 알았어, 뱉어.